안녕하세요. 미국 투자이민 전문기업 셀레나이민입니다. 그린카드라고 불리는 미국 영주권은 취업, 투자, 가족 초청 등 다양한 방법으로 취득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그중 가족 초청 이민의 절차와 필요 서류, 취득 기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 초청 영주권의 대상은 우선 미국 시민권자의 직계가족으로 미국 시민권자의 배우자, 미국 시민권자의 이십일 세 미만 미혼 자녀, 이십일 세 이상 미국 시민권자의 부모인 경우입니다. 직계가족은 미국 국무부에서 정한 이민비자의 연간 할당량에 관계없이 가족 초청 영주권의 신청 및 취득이 가능합니다. 즉, 우선순위가 없기 때문에 전체 소요기간이 일 년 정도로 가장 짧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우선순위에 적용을 받는 직계가족의 경우 각 카테고리별 소요기간에 상당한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우선순위별로 미국 국무부에서 정한 이민비자의 연간 할당량에 따라 가족 초청 영주권의 신청 및 취득이 가능합니다. 세부 우선순위 및 소요기간은 다음과 같습니다. 시민권자 또는 영주권자의 자녀가 이십일 세 이상인지 여부와 혼인 여부에 따라서 소요되는 기간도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이에 따라 미국에서는 이십일 세 미만 자녀들의 신분을 보호해주는 방법을 아동신분보호법으로 이천이 년 팔월 육일에 제도화하였습니다. 이 법에 따르면 영주권 신청일 기준 자녀의 나이가 이십일 세 미만이고 미혼일 경우 이민 청원서가 접수된 날을 기준으로 자녀의 나이를 정지시키게 되어 영주권을 받게 되는 시점에 자녀의 실제 나이가 이십일 세를 넘은 경우에도 이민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고 있습니다. 만일 이민 청원서 신청 당시 부모가 영주권자였으나 그 이후 자녀가 영주권을 취득하기 이전에 부모가 시민권을 취득한 경우에는 부모가 시민권을 취득한 날을 기준으로 자녀의 나이를 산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미국 가족초청 이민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영주권을 신청할 자격이 있는지 먼저 확인하기. 대부분 시민권이나 영주권을 가진 가족이나 회사의 신청으로 영주권을 취득합니다. 이외에 난민이나 망명지위를 얻거나 특별한 규정에 의해 기타 방법으로 영주권을 취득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영주권 취득을 신청하기 전 자신에게 적합한 카테고리를 선택하여 서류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미국 가족초청 이민에 필요한 기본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이 일삼공 신청서, 초청자의 기본증명서, 초청가족의 기본증명서, 초청자와 초청가족의 관계를 입증할 수 있는 가족관계증명서, 초청자의 미국 여권 첫 페이지 사본, 초청가족의 여권 첫 페이지 사본, 초청자의 여권용 사진, 초청가족의 여권용 사진, 이민자 청원서 제출하기. 가족 초청으로 영주권을 취득하려면 미국 시민권자나 영주권자 가족이 직접 신청을 해주어야 합니다. 현재 미국에 거주하고 있지 않다면 아이 일삼공 청원서로 신청해야 합니다. 영사관에서 비자를 발행해주기 전에 미국에 입국했다면 미이민국에 요청하여 청원서를 아이 사팔오로 변경해야 합니다. 청원서 결정과 비자센터의 알림 통보. 제출한 청원서가 승인되면 미국 국립비자센터에서 비자 번호를 발행할 준비를 합니다. 비자센터의 통보를 받은 이후에는 비자 발행비 지불과 함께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청원서가 기각되면 기각의 이유와 함께 항소가 가능한지 여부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청원서 기각에 이의가 있다면 항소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미국 영사관 인터뷰. 영사관이 정해준 날짜에 참석하여 인터뷰를 받아야 합니다. 인터뷰를 통해 이민 비자의 자격이 충분한지 판단합니다. 통보 기다리기. 비자를 기다리는 도중 주소, 결혼 상태 등이 변경되었거나 신청 당시 이십일 세 미만이었지만 절차 도중에 이십일 세가 되었다면 국립비자센터에 변경사항을 알려야 합니다. 비자 발행 이후 영사관에서 발행한 비자를 소지하고 미국으로 오시면 됩니다. 이때 영주권 발행을 위한 이민 수수료는 한국에서 온라인으로 미리 납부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소지하고 있는 비자를 세관에 보여주면 영주권자로서 적합한 자인지 마지막으로 심사하게 됩니다. 그린카드 수령하기. 미국에 도착하면 우편으로 그린카드가 발송됩니다. 도착한 지 사십오 일 내에 그린카드를 받지 못했다면 미이민국에 연락하여 진행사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국 영주권을 신청하시기 전에 본인이 어떤 카테고리에 해당하는지를 파악한 후 예상 소요 기간을 확인하여 이민 계획을 세우신다면 보다 원활한 진행이 가능하실 것입니다. 셀레나이민은 오랜 노하우와 많은 성공 사례를 가지고 있으며 미국 변호사가 항시 상주하고 있어서 모든 이민 관련 서류를 정확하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셀레나이민에 연락 주시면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꼼꼼하게 컨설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